경기도 부천시을 국회의원 김기표입니다. 그 감사 2024년부터 반기별로 감사 정보 활동이 포함된 활동 보고서를 제출받고 이것이 이제 특활비 관련인데요. 유병호 감사위원의 활동 보고서가 특히 부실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우리 사무총장님 2024년 유병호 감사위원이 재무팀에 제출한 활동 보고서를 저희 의원실에 좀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지금 그 산업부에서는 지금 산업부 국정감사에서 얘기가 지금 활발하게 되고 있는 게 대왕고래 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의혹에 대해서 얘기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산업부 장관이 감사원의 공익감사를 청구할 예정이라고 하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대왕고래 사건은 모두가 다 알다시피 이미 석유 시추에 대해서 경제성이 없다고 판단된 것에 대해서 액트지오사라는 곳에 아예 몰아주기 위해서 용역사 선정하는 과정부터 여러 가지 평가 기준이 무리하게 작성이 됐고 이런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1,000억 원에 이른 시추 비용을 들이고도 실패한 것으로 결과가 났죠. 근데 그 이후에 석유공사의 담당팀은 성과도 최고 등급으로 받고 담당 임원은 부사장으로 승진까지 했습니다. 이게 누가 봐도 이상한 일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동해 지역에 102건의 지진 사례가 있는데 이게 지금 그것을 지질자원연구원에서 그렇게 연구소를 만드니까 야 이거 저기 삭제해라 이렇게 요청했는데 연구원들이 이를 수용하지 않자 연구 철회를 시킨 사건입니다. 그래서 감사원에서는 원장님 요거 감사원에 저기 산업부에서 그 감사 요구를 하면 철저하게 감사를 해주실 것을 촉구드립니다.
예, 저기 공익감사 청구 들어오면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레고랜드 사태라는 게 있죠. 이게 간단히 말하면 이런 겁니다. 강원도의 공사죠. 강원도가 이제 출자해서 만든 공사가 강원중도개발공사라는 곳인데 그것에서 이제 레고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BNK 투자증권이라는 데서 2,050억을 빌립니다. 뭐 형식은 좀 복잡하니까 놔두고요. 빌리는데 강원도에서 이게 지급보증을 하죠. 그런데 이게 지금 사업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강원도가 지급보증을 한 이후로 대신 이것을 갚게 생기니까 강원중도개발을 그냥 기업회생을 신청해서 그냥 회생 신청해서 파산시켜버리는 것으로 하면 혹시나 지급보증을 안 하게 될까 해서 그때 김진태 강원지사가 회생 신청을 한 사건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이게 지금 지방채의 어떤 신용도는 국채 신용도하고 거의 준하는 것으로 판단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 지방채 시장이 난리가 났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국도로공사, 한국전력공사, 한국가스공사 등 우량공사채조차 전액 유찰되고 그래서 사상 초유의 신용경색 사태가 발생해서 결국에는 정부 돈 50조, 한국은행 돈 42조 5천억 원, 5대 금융지주 95조 원이 긴급 수혈돼서 200조 원이 넘는 긴급 유동성 공급 대책이 발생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감사원에서 감사를 했어요. 감사했죠?
네, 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감사가 완전 제대로 완전히 부실한 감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당시 윤석열 정부는 검찰과 경찰에서 아예 단 한 차례 수사도 안 했어요. 이런 중대한 사태가 있었는데도. 그리고 감사원은 레고랜드 사태 진실을 저는 은폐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한 절차를 봐도 2023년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2023년에 바로 감사에 착수했어야 될 건데, 뭐 통상 감사원에서 정책 및 사업의 혼선과 추진 지연 등 문제점을 상시적으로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모니터링을 진행했고, 이게 무슨 레고랜드 사태가 혼선이 있거나 추진이 지연된 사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직접 바로 감사에 착수해야 옳은 것 아니에요?
그 당시에 이제 그 뒤에 후속 조치하느라고 정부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었다.
아니죠.
그걸 보고
감사원은 정부는 정부, 감사원이 왜 독립된 기관입니까? 정부는 정부, 감사원은 감사원대로 감사를 해야죠. 그러니까 근데 그때 당시 민주당 요구가 빗발치니까 2024년도에야 연간 감사계획 강원도 정감사를 포함시켜가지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당시 다른 건 다 시간이 없어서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그때 당시에 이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때
네네. 정리해 주십시오.
법무법인 화우라는 데에서 법률 자문을 뭐 공식으로 받은 것도 아니고, 그때 화우 변호사가 BNK 그쪽에 전화해 보니까 뭐 내가 전화해 봤더니 별 문제 없다고 해 하는 말만 믿고 BNK에 확인도 안 하고 그러냐 무슨 법무법 화우로부터 정식 무슨 서류를 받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그러면 회생 신청해도 되겠네 이렇게 해서 결정이 내려졌다는 것이 지금까지 알려진 감사 결과 밝혀진 내용이에요. 그런데 결국 감사 결과는 최문순 지사 때 이게 뭐 잘못된 듯이 이미 2015년에 지적된 사항만 지금 지적을 하고 말고, 김진태 지사에 대해서는 전혀 그거에 대해서 문제가 없다는 듯이 결과가 지금 발표됐단 말입니다. 게다가 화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조사하려는 의지가 있었느냐 이런 문제점들이 제기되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시 추궁을 하시든지 감사를 하시든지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일단 저희들 1차 감사를 해서 위원회까지 뭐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서 감사 결과를 확정을 했고요. 지금 말씀하시는 그 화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그쪽에서 아마 저희들이 조사를 하고 싶었는데 아마 담당 변호사가 아마 불출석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여간 그 조사가 제대로 지금 안 돼서 예.
누가 봐도 정책 결정하는 사람이 아무 관심이 없다고 그게 뭐하러 감사를 합니까? 그 전에 그 레고랜드 만들어질 때 이상하게 했지 이런 감사가 그것도 2015년에 이미 지적된 문제를 지적하는 추가로 감사를 왜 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총장님 그 보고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저희가 제출하라고 결의했잖아요. 저 혼자 볼게요. 저 혼자 볼 테니까 연락을 바로 하도록 해주십시오.